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바로 이곳, 코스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OSMO 칠십팔 기 수료생이자 현재 그룹웨어 솔루션 개발자 이사라입니다. 저는 이전에 프로모션 전시 분야의 직장을 다녔었는데요. 결혼과 출산으로 소위 말하는 경력단절 여성이 되었었습니다. 평소에 나에게 필요한 앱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아주 막연하게 하고 있었는데요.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고요. 또 당시 핫한 분야가 무엇인지 많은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던 중에 웹 프로그램이 저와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조건을 몇 가지 정리해봤어요. 첫째는 집에서 근거리일 것, 둘째는 두 달 이내에 시작하는 커리큘럼이 있을 것, 셋째는 웹 프로그래밍 자바 언어를 교육하는 곳일 것, 넷째는 공기청정기가 있어야 할 것. 그 당시에는 코로나 상황이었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교육생들의 후기와 강사평을 보고 선택할 것. 이 기준에 부합하는 리스트를 줄이고 줄여서 세 곳에 전화를 해봤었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바로 이곳, 코스모였습니다. 이곳에선 설명회를 통해서 예비 학생들을 선별하고 학생들에게도 이 기관이 본인과 맞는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었는데요. 저도 설명회를 통해서 이 교육기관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교육과정이 시작되고 처음 자바를 공부할 때 제 머리가 얼마나 딱딱해졌는지 실감했어요. 머리를 말랑하게 하기 위해서 학습 시간 이외에도 그날 공부한 내용이 이해될 때까지 다시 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코로나로 집에서 줌으로 수업을 들었었고요. 또 끝 미트로 여덟 시까지 알고리즘 스터디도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가 조금씩 재밌어졌어요. 중반부터는 저희 팀 전체가 학원에 출석해서 서로 도와주고 끌어주면서 즐겁게 배웠습니다. 벌써 삼 년이 되었는데도 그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때를 지금 다시 돌아봐도 정말 재밌게 학원 생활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비전공자나 처음 프로그래밍을 접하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따라가기 정말 바쁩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교육을 받다 보면 적응도 하게 되고 성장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 실무에 나가면 학원에서 교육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 유용할 때가 많습니다. 당시 제가 교육받을 때는 스프링 엠브이씨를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고 선생님께서 강조하셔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학습했었는데요. 정말 실무에서는 스프링 엠브이씨를 알아야 합니다. 레거시부터 부트까지요. 저도 아직까지 계속 공부를 하고 있어요.
비전공자니 나이가 많니 등등 나라는 사람을 규정짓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스스로에게도 난 이래서 안 돼 이렇게 한계를 만들곤 해요. 근데 그런 걸 꼭 뚫으셨으면 합니다. 교육기관에 들어왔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 한계를 스스로 결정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따라가셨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의심을 품을 시간에 오히려 공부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코스모에서 선생님 그리고 학우들과 함께 고민하고 배우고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꾸준히 공부하시면 언젠가 본인이 원하는 개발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딜 가든지라고 생각합니다. 코스모가 오래된 훈련기관이고 많은 수강생들을 배출해서 어딜 가든지 KOSMO 출신을 만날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뽑아봤습니다.